잠깐! 나 사실 네 친형이야!
응? 사자? 사자 맞아?
사자 맞아! 스마트폰 사자마자 티전화.
응? 사자? 사자 맞아? 응, 사자 맞아. 스마트폰 사자마자 티전화. 세상의 모든 번호 다 아는 전화 티전화. 이제 통신사 상관없이 다 되니까.
심지어 아이폰에서도 되니까.
스마트폰 사자마자 티전화 깔자.
야, 너 정말 나 먹을 거야? 나 그렇게 막 맛있는 생선은 아니야.
나도 어쩔 수가 없어.
야야야야야, 잠깐만! 너 그러고 보니까 작년 팔월에 동해 혼자 오지 않았냐?
지연아! 내가 잘못했어! 지연아! 다시 돌아와! 돌아와! 미안해! 지연아!
야, 그래, 너 생각나지? 야, <laughs> 우리 구 년이잖아. 야, 나 너 그때 위로해준다고 야, 지느러미 튕기고 그랬는데요. 어, 야, 기억나서 다행이다.
그래도 미안하다. 나 오늘 쟤랑 사귈지도 몰라.
잠깐! 나 사실 네 친형이야!
Good choice.